오, nice. 사 번 컨트롤. 자, 천천히 본인 타이밍. 우리 아까 배운 거 있죠? 헛다리. 또, good. Good, nice. 그리고 리턴. 자, 삼자 주고. 그렇죠, good. 리턴. 오케이, 타이밍 뚝 주고. 그렇죠, good. Nice 킥. Good. Good. 자, go. 한 칸 내려올 거예요. 그죠? 나는 주고 먼저 뛰는 볼이 가는 걸 보고 이제 내가 갈 수 있는 도전 상황에, 자, 리턴. 자, 그 다음에 자, 패스가 안 되면 발로 쭉 밀어세요. 최대한 이렇게 몸에다 붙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. 볼은 최대한 몸에 붙여서 오는 게 좋아요. 자, 이 사람이 준비가 되면 내가 그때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. 미리 가 있으면 수비가 있겠죠? 자, 오, nice 킥. 자, 왔을 때 예를 들어서 저 포인트 보고 이렇게만, 이렇게만 밀어주셔도 괜찮아요. 자, 우리 현혁이 킥 보여줄 거예요. 오, nice. 그렇지. 이렇게 몸에다 주는 게 제일 좋아. Nice 킥. 그거 주고, 내려주고. 그렇죠. Good. 또 주고. Good, nice. 리턴. 아유, 좋다. 이거 패턴 너무 좋아요, 지금. Good. 자, 이거 딱 걸려 타이밍 좋다. 머리만 대면 돼요. 그렇죠. Good, nice. Good. 자, 리턴. 자, 땅. Good 패스. 자, 머리만 대면 돼요. Good. 들어가면서. 아, 안 돼, 안 돼. 오케이, 타임 뚝 주고. 그렇죠, good. Nice 킥. Good.
마무리. 아, 잘못했는데. 아. Nice, nice, nice. 죄송합니다.
Nice. Nice. Nice! 돌아!
나이스 패스! 어, 빠르다. 어, 빠르다. 아.
다치지 망해서 오늘 어 근데 뭐 카메라로 담겼을 것 같은데 우리가 마지막 빌드업 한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재밌는 축구일 거야 아마. 내가 잡아서 헛다리하고 막 제끼는 재미도 너무, 물론 너무 좋은데 쉽지 않아요 사실상. 그래서 내가 줄 때 주고 이 볼이 또 가고 주고 볼이 가잖아요. 결국에 내가 골을 넣어야 돼요. 내가 욕심을 내는 게 내가 뭔가 줘서 연계 플레이를 하면은 결국에 볼이 다시 돌아와야 돼요. 거기까지 오는 게 빌드업이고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막상 주면은 가서 또 그 볼이 올 수 있는 것까지 만들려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타이밍이 제일 중요해요. 타이밍. 어느 정도의 약속인 거예요. 어느 정도의 스트라이커들이 이 사람이 돌아 어느 정도 발포시 열려 있으면 뛰어줘야 된다. 준비가 안 돼 있어 우리 미, 미드필더. 그러면 접근을 하는 게 맞겠죠. 열심히 접근했는데 뭐 탈압박을 했어. 예를 들어서 화려하게 다시 난 뛰어줘야 돼요. 이거는 서로 약속인 거예요. 거기에 맞게 책임감 있게 볼도 들어가야 되는 거고. 자, 우리 사진 하나만 찍고 마무리할게요. 여기서.